안녕하세요, 세컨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조금 전문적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의 일상과도 밀접하게 관련된 주제를 다뤄보려고 해요. 로 고급형 체류형 쉼터와 컨테이너의 바닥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지금 보시는 자재는 고급형 체류형 쉼터에 들어가는 바닥 자재입니다. 가장 먼저 시멘트 보드를 아연 각관 위에 올리고 두 번째는 방수 합판인 태고 합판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온수 패널을 설치하고 그 위에 열전도판을 설치하게 됩니다. 끝으로 에스피씨 마루를 설치하여 고급형 체류형 쉼터 바닥이 마감됩니다. 고급형의 경우 아연각관 십 센티미터와 마감재 이십 센티미터를 합하면 총 삼십 센티미터의 두께로 바닥이 마감됩니다. 고급형 필름 난방의 마감의 경우도 아연 각관을 포함하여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로 마감하여 안정적인 바닥 마감을 보장합니다. 전기온수 보일러와 차이점은 온수 패널이 제외되어 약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부피가 줄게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전기온수 보일러 설치 사진입니다. 전기온수 보일러는 난방유나 엘피지 가스보다 비용이 저렴한 것이 장점이면 또한 난방으로서 보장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전기 필름 난방을 설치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컨트롤 박스를 볼 수 있으며 전기 필름 난방의 장점은 부분 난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는 영상은 열평형 쉼터로 하부에 씨알씨 보드 설치 후 그 위에 태고 합판으로 마감한 영상입니다. 건축물의 바닥은 사람과 비교한다면 다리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저가형 컨테이너의 경우 구조용 합판 십팔 티를 사용하여 꿀렁거림에 하부 휨과 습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컨테이너 하부입니다. 이십 티짜리 가로 기초대가 듬성듬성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삼, 사 년 정도 사용한 컨테이너 농막을 보실 텐데요. 바닥 장판이 하부 꿀렁거림으로 들뜨거나 평평하지 못한 구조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고급형 체류형 쉼터와 컨테이너 각각의 장단점을 이해하면 어떤 제품을 사용할지 쉽게 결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